약간 목욕하러 온 애 같지 않아?
어, 약간 이게 뭔가.
목욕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뭐야 근데? 뭐야?
뭐야?
간 같아. 어? 간 같아. 뭐야? 아, 참치.
아, 이거 어떻게 먹어?
<laughs> 한 입에 넣어줘. 음.
아니, 앨범이 안 팔리는 이유가 뭐겠어?
지네들이 똑바로 안 해서.
포카를 한 장만 넣어주는
아니 근데 스물한 명 중에 한 명 주는 것도 빡쳐가지고 어? 사람들 안 사, 안 사는데 사십이 개 중에 하나 산다. 근데 사람들 또 사니까 짜증나. 아, 나 델구도 안 그래도 짜증나. 아까 전에 내가 어떤 사람한테 열 장 산다 그랬거든? 그냥 지르고 봤어. 근데 안 읽어. 안 읽을 거면 왜 올렸냐고 짜증나게 하지 말라 그래. 응?
맛있어?
응. 어떻게 야구복을 입고 찍을 생각을 했대?
진짜 그렇게 쓴 것도.
이렇게 찍은 것도 오바. 왜 여기서 찍어?
응, 그니까.
아니 언니 먹어봐.
먹어보라고.
찔러볼게요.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딸기랑 같이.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our.
언니 오히려 예뻐.
아, 왜 나, 왜 나 짜증나지? 왜 이뻐? <laughs> 왜 이쁜데?
괜찮아 언니. 약간 우리 마음을 미리 위로해주는 것만 아니면 좋겠다. 이게 축하의 길이면 좋겠어.
잠시만.
저기 재현이가 언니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 여길 또 왔냐는 표정으로. 그래 왔다. 아, 하나 둘 셋 뒤집어.
어떻게 봐? 어, 찍어드릴까요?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어, 오.
오. 재미.
진짜 오늘 무조건 와야 돼. 어, 세트 같아.
핑 빨간색 있었어. 그치?
응. 어. 깜짝.
예.
나올 거지?
가보자.
야구, 야구하러 가.
아, 이 둘이 야구하는구나.
응. 아, 개레전드.
베레전드 이만큼.
음. 맛있겠다.
먹은다? 고기 먼저 먹어. 아, 샐러드 먼저 먹어볼게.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광야에 있는 사람들 같아. 모르는 거야, 지금.
마크가 나와주겠죠? 제발.
이게 너무 무서워. 어, 가려.
안녕하세요. 몇 장 구매하세요?
장.
네. 봉투 두 개 포함해서 결제해드릴게요. 카드 옆에 사인 한번 해주세요. 스티커 한 번만 확인할게요. 오늘 재구매 어려우세요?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스무 장이시고요. 담아가지고 오피피 같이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좀 한참 가자. 아! 너무 떨려. 어!
아, 아 조용히 봐. 기다려. 어, 빨리.
어. 어, 미친.
어, 런쥔이다.
네. 어, 미친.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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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지금 이 시간대에 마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진짜요?
네. 네 시 이후로 마카 되게 많이 나와요.
진짜요?
네, 저도 하나 뽑았어요.
어, 미친, 미친 거 아니야?
근데?
도영이 마크야.
도영이 마크요?
어,
잠깐만.
어, 미친.
마크야.
아, 아, 잠깐만, 떨려. 지금 몇 장 한 거야, 우리?
나 두 장 보고 있어.
잠깐만. 지금? 지금 아홉, 아홉 개. 아니네, 열 개, 열 아홉 개?
이제 열.
어, 아, 잠시만.
응.
아, 미친 태영이.
아,
아, 저, 아, 잠깐만, 얼마 안 남았어. 무서워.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어, 미친 정말 풀셋이야.
어, 마크 없어? 어, 잠깐만. 지금 지금 너무 슬픈데.
세 장이야? 어, 어,
야, 야, 미친 거 아니야?
미쳤다.
아, 잠깐만, 나 정우도 없고 마크도 없어. 아,
이거랑 바꾸는 거.
제노가 반갑지 않다고. 돌아 돌아 오는구나. 한번 보여줘. 제노야, 고맙다. 제노야, 고맙다.
아,
지금 여기 앉아. 여기는 조용히.
아, 미쳤나봐. 진짜 미쳤나봐, 얘네.
안녕. 아, 너무 예뻐요.